안녕하세요. 저 차마마예요. 오늘은 산뜻하고 가벼운 고등어 조림 숨은 식재료는 사실은 오늘은 고등어 조림 이렇게 해드릴 건데요. 짠! 이렇게 큰 고등어가 4마리 10,000원 줬어요. 안 믿기죠? 오늘 그 아주 산뜻하고 깔끔한 맛을 내는 숨은 식재료는 사실은 이 호박이에요. 우리 피디님도 말씀하시는데 조림에 진짜 호박이 들어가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근데 호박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부드러운 맛도 나지만 단맛이 진해서 설탕이나 이런 거 많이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. 호박의 향이 역하지 않고 되게 좋은 향이 고등어에 싹 스며들면서 정말 되게 고급스러운 음식 같다는 느낌을 또 받으실 수 있고요. 세척은 어떻게 하시냐면은요, 여기 보시면은요, 내장이랑 다 제거해 주셨지만 이렇게 피가 이렇게 덩어리가 뭉쳐져 있거든요. 얘만 완전히 제거하시게 세척해 주시면 고등어에서 비린내는 나지 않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닦아주시고요. 자, 먼저 어떤 거 손질하냐면요, 호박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살짝 맛있으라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썰을게요. 무도 이렇게 일자로 써는 것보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비끼게 썰어야지 사실은 졸였을 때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요. 자, 얘 먼저 졸일 거거든요. 얘도 좀 큼직큼직하게. 감자는 무게감이 있어서 얘도 한 150g 정도. 이렇게 해서 먼저 넣으신 다음에 여기에 간장 밥스푼으로 3개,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거든요. 올리고당도 밥스푼으로 2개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물은 컵으로 제가 하나만 넣을게요. 하나만 넣으신 다음에 바로 불은 켜시는데요. 가장 센 불로 우선 켜놓으세요. 양념은 여기 들어간 거랑 정말 똑같은 게 들어가는데요. 간장 종이컵으로 한 반 컵보다 조금 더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얘 정종이요. 간장이랑 동량 넣으시고요. 올리고당이요. 얘도 간장이랑 동량 넣을게요. 자, 깨끗하게 세척된 고등어 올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양념장, 자, 생강, 자, 그 다음에 다시 양념장. 자, 양념장 조금만 남길게요. 자, 그리고 그대로 불 켜시고요. 뚜껑 덮으신 다음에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 맞아요. 7분 정도에서 10분 안 넘기시는 게 제일 맛있게 졸여지는 거예요. 자, 보시면은요, 막 졸여지기 시작했어요. 근데 여기에서 뒤적뒤적하면 무라도 깨지고 호박도 깨지고 깨지겠죠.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뚜껑을 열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 국자 하나 준비하신 다음에요, 여기 양념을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서 졸여주실 거예요.
밥 한 젓가락만 주세요. 한 젓가락만. <laughs>
호박 진짜 맛있다. 근데 딱 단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완전 단짠.
조림에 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훨씬 네, 네.
완전 다른 맛이.
아, 진짜.